형변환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형변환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타입을 변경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integer num이라는 변수가 10이 있는데 또 더블에 d라는 변수가 3.14라고 이렇게 또 저장이 돼 있습니다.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네. 그리고 num은 0으로 해봅시다. 네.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 d라는 더블 타입의 실수 변수를 num에다가 저장하고 싶어요. 하지만 저장이 안 됩니다. 이 두 수는 저장 방식이 전혀 달라요. 그래서 변환하고자 하는 타입을 해당 변수명 앞에 소괄호를 적고 이렇게 int로 변환하겠다라고 적어주시게 되면 정수로 3.14가 변환이 됩니다. 3.14가 정수로 변환된다는 거는 0.14가 탈락이 되고 3이 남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num을 실제로 출력을 해보면 네, 이렇게 3이라고 아주 잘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형변환이라고 해요. 현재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파트는 문자열 파트로 문자를 숫자로 바꾸는 방법이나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해요. 자, 그 중에서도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문자는 컴퓨터 입장에서는 숫자로 변경해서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문자 A는 65라는 값으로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라는 문자는 거기에 1을 더한 66으로 이렇게 1씩 증가하면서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캐릭터 타입으로 문자 A를 저장을 했으나 이것을 숫자로 바꿔서도 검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teger ch 캐릭터 타입에 num이라고 적으시고 ch 변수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앞에다가 소괄호를 또 똑같이 붙이고 나 int로 바꿀래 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ch num을 출력을 해보면 아, 97이었구나. 쌤도 이렇게 맨날 헷갈려 합니다. 네, 98이겠네요. 네, 이렇게 97로 변환이 됩니다. 이렇게 변수에 저장해서 하셔도 되고요. 또는 직접적으로 홑따옴표로 캐릭터 타입의 문자를 표현한 후에 하셔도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ch가 현재 홑따옴표 A죠. 홑따옴표 A. 거기에 1을 더해 볼게요. 그리고 그 결과를 integer result라는 변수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 신기하게도 이 캐릭터 타입은 더하기를 하게 되면 우리 string일 때는 문자열 연결로 인식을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잠깐만요. 예를 들어서 네, 문자열 A와 더하기 1을 하게 되면 이 쌍따옴표 기술은 전부 다 문자로 먹어버려요. 그래서 A1이라고 str 값이 연결되어서 출력이 됩니다. A1 이와 같이요. 그런데 홑따옴표인 캐릭터는 자동으로 숫자로 변환돼서 integer에 저장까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는 이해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냥 이론인 거예요. 아, 홑따옴표라는 것은 쌍따옴표와 다르게 더하기 연산자를 쓰면 말 그대로 더해지는구나. 그럼 어떻게 더해지는 거예요? 이 A의 아스키 코드 값인 97에다가 1을 더해서 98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요거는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론입니다. 이론. 아, 그럼 98이 뭐였죠? 소문자 B였었죠? 또 한번 변환해보는 거예요. ch라는 변수를 재사용해서 result를 저장을 할 건데 result는 integer 타입이기 때문에 타입이 안 맞습니다. 때문에 앞에 소괄호를 붙이고 나 이거 캐릭터로 바꿔줘 라고 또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가 98이 적혀 있는 거예요. 그죠? 때문에 우리가 ch를 출력을 해보면 이와 같이 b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이 일련의 작업은 실제 많이 이루어지는 작업은 아니에요. 그럼 이런 작업을 지금 왜 선보였느냐? 여러분들한테 컴퓨터가 문자를 인식할 때 숫자로 변환해서 인식을 합니다를 소개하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아스키 코드 표로 표시해 두었다고 어제 설명을 드렸었죠? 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문자열을 우리가 숫자로 바꿔야 할 때도 있고요. 또 숫자 자체를 문자열로 변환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문자열은 여러분 숫자로 이루어진 문자열을 뜻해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String strnum이라는 변수에 10이라는 문자열 형태의 숫자를 저장한 거예요. 문자는 문자이지만 얘는 사실 숫자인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것을 숫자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저장소는 숫자이니까 integer일 테고 strnum을 아까 선생님이 말한 대로라면 소괄호를 적고 여기에 변환하고자 하는 타입 integer를 적으면 된다고 했는데 안 돼요. 얘는 또. <laughs> 얘는 이제 우리가 후반대에 배우겠지만 첫 글자가 S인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런 보라색의 기본형하고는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문법 자체가 허용이 안 돼요. 여러분, 이것 또한 이해 대상이 아니에요. 이론이 이런 거예요. 그럼 쌤, string은 integer로 어떻게 바꾸나요? 네, 이제 소개하겠습니다. integer 점을 찍게 되면 첫 글자가 i가 대문자인 full name이에요. integer 점 parseInt라는 method가 있어요. integer 점 parseInt. 이 parseInt method 안에다가 문자열형 숫자 변수를 안에 쏙 넣어주시게 되면 얘가 지금 원래 쌍따옴표가 붙은 10이었죠? 알아서 요 쌍따옴표를 제거한 숫자 10을 만들어서 왼쪽에 integer 변수에 저장을 해줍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너무 많이 쓰여요. 그래서 n을 잠시 출력을 해보게 되면 10이라고 잘 나오고, 선생님, 이게 문자가 됐는지 숫자가 됐는지 어떻게 하나요? 확인 차원에서 1 더해보시면 좋겠죠. 그죠? 그랬더니 숫자여서 11로 출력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해요. 앞으로 자주자주 쓰일 거예요. integer.parseInt는 소괄호 안에 적은 문자를 숫자로 바꿔준대. 대신 여러분, 이런 행위는 안 되겠죠. 네. 요런 문법은 허용하지 않아요. 가를 숫자로 바꿔달래? 이건 안 되고요. 숫자, 말 그대로 숫자인데 문자로 변환된 숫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직은 여러분들이 이 문법이 왜 필요할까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이제 뒤로 갈수록 이 문법이 왜 필요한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날이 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숫자를 문자로 바꿔야 된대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integer x라는 변수에 10을 저장을 하고 string strnum 변수에다가 이 x를 문자화 시켜서 넣고 싶어요. 원래 10인데 여기에 쌍따옴표를 붙이고 싶대요. 그러면 단순합니다. 쌍따옴표를 붙여야 되죠. 우리 플러스가 연결 연산자로도 쓰였거든요. 요렇게 비어있는 쌍따옴표를 넣어주시게 되면 알아서 앞으로 뒤로 쌍따옴표를 연결한 문자 숫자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str num을 또 마지막으로 출력을 해보면 10이라고 나오는데 쌤, 이것도 문자인지 숫자인지 어떻게 하나요? 더해보면 돼요. 1을 더해보면은 방금 전 거는 11로 연산됐지만 얘는 문자인지라 연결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사실 이 방법이 가장 많이 쓰이고요. 또 개발자가 기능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X string.value of라는 method인데 이 value of method한테 숫자 변수를 넣어주시게 되면 알아서 또 쌍따옴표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이 방법, 가장 쉬운 거. 그런데 좀 더 구체적이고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걸 써야 한다면 string.value of에 숫자를 넣어주시면 앞 뒤로 문자 형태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둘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